하나하나 섬세하게 은, 는, 이, 가. 그죠? 은는이가. 은는이가가 붙으면 일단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니?
주어.
그래, 주어야, 주어. 맞아, 주어. 자, 주어는 뭐에 속합니까? 명사적 용법이에요. 이렇게 치면 되지? 알아듣겠지? 명사적으로 쓰인 거. 명사적으로 쓰이는 거는 세 개밖에 없어. 주어, 목적어, 보어. 그치? 이 중에 주어가 은는이가로 해석이 된다. 은는이가. 그쵸? 봐봐. 봐봐요. 이런 거. 너를 만나는 것은 나의 행복이야. 뭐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요때 요 to meet의 자리는 어딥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앞에 있죠. 그죠? 맨 앞에 있죠. 오케이. 은는이가로 해석이 되잖아요. 은는이가. 자, 그러면 자, 주어라고 내가 표시를 했어요. 은는이가라고 했을 때 주어. 요 위치만 있을까요? 그럼? 아니죠. 잘 봐요. It is my happiness 라고 쓰고 to부정사가 뒤에 오는 건 어때요? 뒤에 오는 거. 너를 만나는 것은 나의 행복이야. 요거 뭐라 그래요?
가주어.
가주어라고. 그럼 지금 진짜 주어는 어디가 있어요? 여기가 있어요. 진주. 맞죠? 그러니까 위치는 앞에 올 수도 있고 뒤로 후치할 수도 있다. 맞지? 은는이가. 자, 잘 들어. 아, 이걸로 끝날까요? 자, 또 있을까요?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게? 난 있다고 봐. 뭘까? 자, 우리 해석으로 들어가는데 해석. 해석 동시에 보면서 뭐까지 보는 거예요? 지금 위치. 그죠? 이렇게 해석되는 것들이 어떤 위치에 등장하게 될 수 있는 이런 것도 커버하는 거예요, 지금. 아, 앞에도 나올 수 있고 뒤로 나올 수 있다. 앞에도 나올 수 있는 거, 앞에 나온다고 그래 무조건 주어가 되는 건 아니에요. 좀 이따 보면 알겠지만은 부사적용법 중에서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할 때도 앞으로 나올 수 있어요. 만일 뭐뭐 이라면 할 때도 to부정사가 앞으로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부정사 하나만 제대로 정복을 해도 영어 전반적으로 up이 된단 말이야. 자신감이 붙어. 왜냐면 우리가 지문 보다 보면 to부정사가 한두 개나 나오는 게 아니야. 그지? 그 to부정사라는 이 형태가 우리 눈에는 끊임없이 따라다닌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 딱 정복하면 그 다음에 이제 뭐 ing 형태로 나오는 것도 정복하고 ed 형태 나오는 것도 정복하고 해석만 할 줄 알면 자신감 붙잖아. 그죠? 일단은 자신감을 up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이가라고 해석될 때가 주어 아닐 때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뭐냐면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잘 봐요. 명사절인데요. 아, 목적어면 을를 아닌가? to부정사가 목적어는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못 와요. 그래서 대개 뭘 써주죠?
가목적어 써주고 진목적어로 쓰였을 때. 자, 여러분들 아마 이걸 상상하기가 좀 힘들었을 텐데 진목적어로 쓰였을 때요. 자, 봐봐요. 그녀는 알았어요. 뭘 알았냐면요. 그녀는 알았습니다. She found. 자, 보세요. She found. 자, 여기서 to부정사 이 자리에다가 쓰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항상 뒤로 나가고요. 뭐 하는 것이 자, 쉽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거 오형식 동사예요. 그렇지 않아요? 진목적어 나온다. 어떤 패턴에서 나온다? 오형식 해석으로 나온다. 뭐 하는 것이? 자, 뭐 하는 것이? 그 문제를 푸는 것이 to solve the problem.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자, 이 문장 하나로 여러분들은 진목적어, 여기 지금 가목적어가 나와줬고요. 요게 가목이야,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뭐 나왔냐면 진목적어 나왔단 말이야. 진목적어. 맞지? 진목적어가 지금 일로 갔죠? 이때 해석이 어떻게 되냐는 얘기야. 이때 해석이. 그녀는 자, 이렇게 끊으면 돼요. 두 번에 끊어서 해석합니다. 끊는 건 빨간색으로. 자, 이렇게 끊어요. 끊어요. 이렇게. 이게 직독직해요. 그녀는 쉽다는 것을 알았다. 그지? 쉽다는 것을 알았다. 쉽다는 것을 알았다. 쉽다는 것을 알았다. 그 다음에 여기가 목적어잖아. 근데 해석이 어떻게 되니? 그 문제를 푸는 것이. 이가 붙지 않냐? 이가 붙었죠. 왜 이런 해석이 나오냐면 이유를 알아야 돼. 이건 암기하면 안 돼. 왜 그러냐면 목적어와 목적보는 제2의 주어와 동사다. 요걸 알면 돼요. 목적어와 목적어는 제2의 주어와 동사라는 걸 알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지금 내가 한 말을 다시 나는 증명할 거예요. 목적어는 제2의 주어와 동사라는 것을 to부정사에 상관없이 한번 해볼게. 그녀는 생각했어요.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가, 이 to부정사는 아니죠. 목적어가 뭐하다고 생각했어요. 자, 뭐 정직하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했을 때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제2의 주어와 동사다. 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that절로 목적어니까 목적절이니까 생략할 수도 있어요. 주어로 옵니다. 이거. 주어로 왔잖아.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제2의 주어와 동사. 이걸 뭘로 바꿔줘요? was로 바꿔주잖아요. Was. 자, 뭘로? 증명됐지? 주어 동사다. 그치? 목적어, 목적보어가. 그렇기 때문에 뭐가 가능한 거야? 은는 이가. 자, 주어일 때 해석 방법과 똑같은 방법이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와 있는 부분에서 진목적어가 to부정사일 때 쓰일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부정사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바로 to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온 경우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쵸? 됐죠? 자, 그럼 넘어갑니다. 두 번째 해석으로 넘어갑니다. 자, 보세요. 두 번째 해석. 은는 이가가 붙는 형태를 지금 다 봤어요. 두 가지 경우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너희들이 알고 있는 이제 뭐뭐 하게 되다.
이다, 이다. 특히 요게 붙어요. 이거는 뭐냐면, 뭘 말하는 거냐면, 자, 잘 보세요. 이거는 뭘 말하는 거냐면, 명사적용법 중에서 주격 보어로 쓰인 경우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to부정사가 뭐로 나왔을 때? 주격 보어로 나왔을 때입니다. 주격 보어로 나왔을 때. 자, 나의 취미는 my hobby is to collect stamps. 뭐 하는 것이다? 우표를 모으는 것이다. 자, 이거 한번 분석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고, 자, 동사의 기본은 비동사가 주로 많이 나오겠지요. 그 다음에 여기가 주격 보어예요. 자, 잘 봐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또 한 가지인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주어와 뒤에 주격 보어라고 얘기했으면 반드시 잘 봐요. 이퀄 관계가 성립돼야 된다. 이렇게 이퀄 관계가 성립이 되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뭐 하는 것이다. 해보세요. 내 취미는 우표를 모으는 것이다. 그지? 우표를 모으는 것이다. 선생님, 그러면요, 비동사 뒤에 to부정사 하면 전부 다 그러면 주격보어로 뭐뭐 이다가 되나요? 아니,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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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자, 비동사 나왔네요. 그 다음에 to부정사 또 나오네요. To collect stamps. 이거는 다르죠. 요렇게 됐을 때는 해석이 어떻게 되겠니? 얘는 봐봐. 여기 검증한 것처럼 I는 뒤에 나와 있는 to collect stamps하고 이퀄 관계가 아니죠. 아니면 이건 100% be to용법으로 가야 됩니다. be to용법은 뭘로 보는 거냐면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도 여기서는 대표적으로 예정이에요. 예정이 90%거든요. 이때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 할 예정이다. 조금 이따 이건 챙길 거야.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 해서. 알겠어? 달라지지? 그러니까 결국 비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온다 그래갖고 무조건 뭐뭐 하는 것이다가 되는 건 아니다. 자, 그럼 조건은 뭐다? 이렇게 되려면 적어도 앞에 있는 주어와 뒤에 있는 주격 보어는 이퀄 관계가 성립돼야 된다. 그렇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해석 들어갑니다. 너희들이 기대하는 세 번째 해석은 을를이에요. 뭐뭐을, 뭐뭐를, 그 다음에 뭐뭐 하기로 요런 해석이 나오면 요거는 뭘로 쓴 거냐면 바로 명사적용법 중에 뭘로 쓴 거다? 목적어로 쓴. 어떤 목적어예요? 삼형식 목적어예요. 삼형식 동사의 목적어. 삼형식의 목적어로 쓰였을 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또 있나요? 이거 말고 또 있나요? 응? 뭐뭐 하기로, 을를로 해석되는 경우가 또 있나요? 자, 때로는 여기다 번호부터 붙여보세요. 때로는 얘들아 을를로 해석해요. 진목적어일 때도 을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진목적어로 해석될 때도 진목적어 아까는 뭐뭐 이가라고 해석되기도 했지만 진목적어로 해석될 때는 그렇게 쓰이기도 합니다. 알겠어요? 자, 예문을 그래서 두 개를 달아볼게요. 일단 be decide. 그녀는 뭐뭐 하기로 결정합니다. 뭐 하기로 결정합니까? 자, 외출하기로 결정합니다. 간단하게 쓸게요. 간단하게.
그게 좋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가 뭐가 돼요? 주어가 되고 여기가 동사가 되고 이 부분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가 되는 거 맞지? 그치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나오냐면 주로 이렇게 to부정사 목적어로 쓰려면 미래를 나타내는 동사들이 주로 나옵니다. 알겠어? 미래를 나타내는 동사. 그럼 미래를 나타내는 동사가 아닐 때는 보통 ing를 써줘요. 어? enjoy, 즐기다 이런 거. 그래서 여기 나올 수 있는 동사들이 미래형 동사라고 그랬으니까 주로 어떤 것들이냐면 이런 거죠. 이런 거. 바라다 want, 바라다 wish, 바라다 hope 같은 거. 알겠어? 그 다음에 계획하다 plan, 약속하다 promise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무엇을 결정하다, 결심하다 할 때 decide나 determine 같은 단어들. 맞지? 내 얘기가. 그치? 이런 단어들이 주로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고 있다. 자, 이것만 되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좀 아까 얘기했듯이 진목적어로 쓰였는데도 을룰, 이가로만 해석되는 게 아니라 을를로 해석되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그는 he makes, he makes, he makes. 자, 봐봐요. It a rule. 여기까지 나왔으면 벌써 요게 가목적어고 요게 목적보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To get up early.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을 early. 일찍 일어나는 것을 바로 규칙으로 삼고 있다. 여기에 가목적어고 여기가 바로 뭐가 돼요? 진목적어죠. 이게 진목적어인데 해석 어떻게 했니 내가? 결국 그는 규칙으로 삼고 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을 을룰로 해석이 되잖아. 을룰로도 해석이 된다. 알겠지? 어? 그치요? 또 있나요? 을룰로 해석되는 게? 아, 있어요. 있어요. 너희들은 정말 몰랐지만 있어요. 뭘까요? 이게 뭐니? 목적보어야. 그럼 목적보어가 나왔다는 얘기 몇 형식 동사야? 오형식 동사. 그럼 오형식 동사에서 목적보어는 결국 뭐야? to부정사가 목적보어로 나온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런 예문들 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는 뭐 했다? 허락했다. 해볼까요? allowed. 허락했다. 누구를? 자신의 딸이 his daughter. 자, 오. GHTR인가요? GHTR. 자, 딸이 뭐 하는 것을? 외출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자, 봐봐요. 해석 어떻게 하는지. Go out. 해석해봐 이제. 목적보어에 대한 해석이야. 여기가. 얘가 주어고 동사고 얘가 목적어야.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제2의 주어와 동사라고 아까도 얘기했어. 맞지? 그러니까 딸이 뭐하다? 외출하다. 그런데 끝에는 뭐가 붙어야 돼? 을를이 붙어야 돼. 그는 허락했다. 그의 딸이 외출하는 것을. 됐죠? 을. 그래서 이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외출하기로 결정한다. 그치? 뭐뭐 하기로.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을를과 하기로는 무조건 목적어만 되는 게 아니라 목적보어가 to부정사로 나왔을 때도 이런 해석이 나올 수 있다. 봤지? 우리 경험했지? 또 보어가 나왔을 때도 했고, 그치? 여기까지. 요런 해석들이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 자, 여기 봐봐요. 4번.
4번. 11가지라고 했잖아. 11가지. 어? 4번 해석. 자, 얘들아 봐봐. 이런 해석이 되면 어떻게 되냐. 뭐뭐 할, 오 또는 뭐뭐 하는 이라는 해석이 나왔어요. 이거는 어떨 때 쓰는 해석입니까? 이때는 to부정사가 뭘로 쓰였냐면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고요. 수식을 나타낼 때만입니다. 그럼 수식은 어떤 패턴으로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명사를 to부정사가 뒤에서 반드시 꾸며줘야 돼요. 꾸며줍니다. 이런 걸 우리는 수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걸 우리는 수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뭐뭐 할이라고 해석이 돼요. 자, 그에게는 친구가 없어요. 자신을 도와줄 친구가 없어요. He has no friend. 이렇게 쓸 수 있죠? No friend. 뭐 할 친구가 없다고요? To help me. 됐잖아요. 이때 여러분들이 이때 to부정사의 해석은 요걸 꾸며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는 뭐가 없어. 자, 끊어줄게요. 이렇게 써요. 친구 하나도 없어요. 뭐 자신을 도와줘. 됐지? 나를 도와준 게 아니라 자신을 도와주니까. 뭘로 바꿔야 돼? him으로 써야죠. Him. 선생님 himself 아닌가요? Himself 아닌가요? 미안하지만 도와주는 게 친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himself 되면 안 돼. 알겠지? Him이가 him. 자신을 도와줄 친구가 없다. 됐지? 뭐뭐 할.